아이고, 아빠는 언제 오실까요? 아빠는 언제 오실까요? 이마를 긁었대요. 맛있겠다.
잘해주던 멘토는 병으로 회사에 없고 새로 일하게 된.
사내 연애? 우영우 변호사가 연애를 했어요?
네.
마음아, 맘마 줄게.
응, 잠깐만. 어이구. 응, 왜 울까? 원래 안 그러는데. 마음이 똥 싸고 바나나 우유 한잔 하고 있어요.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드디어 재웠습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오 분 육 분. 맛있어요.
똥 싸자, 똥을 싸자.
어.
이거 근데
인당. 열탕을 다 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아, 잠깐. 잠깐.
엄마 안녕. 이렇게 찌롱.
오빠 무슨 자신감을 자꾸 손수건을 준비 안 해?
너 항상 깔끔하게 먹이니까. 왜 우유가 안 나오지?
아빠가 쪽쪽이 줬다 뺏었지요.
그 와중 포켓몬
또, 또 사왔어?
있길래.
와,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했더니 아주 아이스크림 공장을 털어 왔네. 자기 고마워. 이제 곧 잡고 먹겠다.
어?
이제 곧 분유병 잡고 먹었어.
왜 자꾸 먹어?
어, 지금 잡고 먹고 있어. 그냥 나 받치기만 하고 있어. 미모 좀 보세요. 이거야? 왜 턱을 깨고 있지?
나 예뻐요.
<laughs> 어, 제가 유튜브를 운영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어요. 그래서 첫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 전 브이로그 영상에도 등장한 적이 있는데요. 냉온 기능이 있는 온도계 텀블러예요. 저는 지금 이제 분유를 타거나 외출할 때 여기에 따뜻한 기능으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얼음을 여기다 넣으면 한 하루 정도는 거뜬하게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더운 여름철에도 쓸 수 있고 추운 겨울에도 쓸 수 있는 온도계 텀블러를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고자 준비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총 열 분 추첨을 해서 이 온도계 텀블러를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색상은 아쉽게도, 어, 랜덤으로 제공될 예정이라서 선택은 하실 수가 없어요. 더보기란 확인하셔서 어떻게 참여하는지 보시고 꼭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오늘의 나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